응.
야, 너무 예뻐.
그니까요. 너무 예뻐. 이거 감사합니다. 소주잔 아니에요?
이 피에 팔천구백 원이래. 이거 괜, 어, 괜찮지 않아?
이피? 괜찮아.
이거 되게 괜찮아. 여기 봐라, 반값이래. <laughs> 상수점 반값이야.
예쁘다, 예쁘다. 예쁘다, 예쁘다.
나 사던 거 좋아해.
예쁘다, 예쁘다. 나 그거 없어. <laughs> 꽤 많네. 이 정도 그치, 그치.
이런 테이블 매트.
아주 감각적이야.
발매트, 발매트. 이런 거 하면 예쁘더라, 집에.
음.
약간 촌스러운 느낌이 나요.
맞아. 아, 여기서 러그를 사야겠다.
이거, 이거 이렇게 큰 거 집에도 <laughs> 집 그렇게 커?
러그가. 아니, 요, 요만한, <laughs> 요만한 거, 요만, 요만한 거야, 요만한 거.
어. 어.
러그, 러그, 요만한 거.
어. 저런 게 집에 이게 화각이 됐잖아. 뭔가 뭔가 찍어야 되면.
어, 망사.
할인가 오만 이천 원이래. 이거 진짜 싸다.
괜찮다. 이거 뭐, 뭐야, 나비가 달려있네?
응, 속커튼이라서 약간 이렇게 있나 봐.
아.
이거 다 속커튼.
저 레이스 예쁘다. 무슨 완전. 응.
아니면 약간 이런.
자, 가세요.
살까 그냥? 보스 체크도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해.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.
얼마예요?
오천 원 안 하는 것 같던데? 아까 가격 같던데?
삼천, 오천팔백 원. 어, 오, 그러네.
하나짜리는
가격이 다 다르구나.
그 비싸지.
안 돼?
깅엄 체크 만 천 원.
음, 그 다비드상.
다비드야 이거는?
몰라요.
저 요즘 복조리 에코백 이런 거 많이 하잖아.
어, 괜찮다. 어, 그쵸. 어, 예쁜데? 네, 잘 어울리네. 오저다리, 오저다리, 오저다리. 그 다리는 아까부터.
나도 모르게 자꾸 생각하고 올라가.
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디 앉지? 이거 말고.